그게 아니고 사외 유출이라고 하는 건 법인의 입금인데 그게 지금 법인의 손익계산서의 수익으로 계상이 되어 있지 않은 채 주주, 임직원, 다른 법인, 개인 사업자 혹은 그 이외의 사람들에게 귀속되어 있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. 법인의 입금인데. 법인의 입금인데 지금 손익계산서의 수익으로 계상이 안 돼 있으니까 입금 산입에 가산 조정을 하고 그 소득의 귀속자에게 배당, 상여, 기타 소득 등으로 소득 처분을 함으로써 소득세를 부과하는 거예요. 그런데 그 귀속자 중에 다른 법인이나 개인 사업자에 대해서는 별도로 소득 처분할 필요가 없어요. 그 다른 법인이나 개인 사업자에게 귀속된 그 금액, 법인의 입금, 사외 유출돼서 귀속된 그 금액은 이미 그 법인의 각사업연도 소득, 이미 그 개인 사업자의 사업소득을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별도로 소득 처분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